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 여러분 hi요, 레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또 이런 영상, 이런 제목으로 찾아뵙게 되셔서 조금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닉변을 당했습니다. 강제 닉변을 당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감스트님 초대석에서 일본 서버 랭킹 1등을 찍었었고, 그 이후로 이제 제가 어떤 봤던 영상에 의해서 이제 닉네임 변경을 했었죠. 이렇게 닉네임 변경을 했었던 영상이 여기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죠.
이유에 대해서 좀
그래서 일본 서버를 들어가 보니까 내 닉네임 검색이 안 되는 거야. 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뜨는 거야. 그래서 어? 뭐 진짜 뭐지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일본 서버 클라이언트로 접속을 하니까 닉네임이 부적절한 닉네임 변경을 당했더라고요. 이게 부적절한 닉네임으로 임의 변경 당한 닉네임입니다. 이게 증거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여기 보시면 RP랑 파랑정수 IP가 있죠. 이게 제가 플레이한 게 당시에 이게 영상 올린 게 10월 18일이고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0월 15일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촬영일로부터 한 달도 안 된 시점인데 600, 562 그리고 2240 파랑정수 가지고 있죠. 닉네임은 이 상태고 랭킹 1위 상태에서 닉변에서 MMR 그대로인 상태고요. 그래서 제 계정으로 들어오니까 똑같죠. RP 충전한 인적 없습니다. 저 한 번도 충전한 적 없고 사용한 인적도 없어요. 구매 내역도 보여드릴게요. 사용한 적 없죠. 이건 방금 접속해서 이제 뭐 승리의 루시안 이런 보상 받은 거고, 그 전에 구매한 게 아무것도 없었죠. 9월 3일을 마지막으로. 근데 지금은 11월 12일이고 이때 당시 10월 15일 당시 닉네임이 이거였으니까 강제 닉변을 라이엇 재팬 측에서 당한 겁니다. 강제 닉변을 당한 거예요, 제가. 독도가 붙어있으면 이게 다 부적절한 닉네임이란 거예요, 그러면은? 한국 서버에 있는 이 Dokdo Korean도 부적절한 거고, NA 서버에 있는 것도 부적절한 거고, 오세아니아에도 부적절한 거고, 왜 하필이면은 여기 서버에만 부적절한 닉네임으로 바뀐 거야? 이거 모른지, 부적절한 닉네임으로 그냥 바뀐 거예요. 뭐 뜻도 뭔지 모르겠어. 킹 받지 않을 수 없죠. <laughs> 예, 솔직히 좀 킹 받는데, 다음에 이제 그래서 랭킹 1위 달리기를 다시 시작을 갈 겁니다. 시작을 갈 거고, 제가 일본 서버를 찍지 않겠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몇 가지 있었죠. 이제 매칭이 오래 걸리고, 매칭이 너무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제 그 한 판 끝나면 다 빠져나감. 이게 가장 커요. 생방송 진행이 거의 안 됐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가 당시에는 더 작았어요. 지금보다 더 적었기 때문에 수익이 너무 적었어요. 그래서 편집자분한테 월급이나 이런 걸 지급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 거의. 지금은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에요. 편집자분 월급 줘도 일단은 이제 알바비 이상은 무조건 들어오기 때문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본 서버도 병행해서 할 거고, 결론은 그래서 한국 서버 제가 지금 하기로 했던 컨텐츠가 철룡이 서버 일단은 요걸 당분간 미룰 겁니다. 그래서 벌칙은 당연히 약속이니까 할 거고요. 벌칙은 할 거고, 한국 서버 시즌 바뀌면 첼 달리기 할 거고, 프리시즌 템트리 그 연구 그 럼블 신지드 위주로 해서 투챔 장인은 유지할 겁니다. 하고 일본 서브 1위 탈환 해올게요. 이거는 최선을 다해봄. 아무튼 다 좀 오랜 여정이 되겠네요. 매칭 시간 길고 뭐 하더라도 영상 1일에 이제 생방송 시간을 늘리고 뭐 하는 한이 있어도 돌려서 올라가는 걸로. 와, 잡혔어요, 님들. 50분. 와, 이거 럼블로 갈게요. 자, 가보자. 아, 가보자. 뭐야? 오케이, 잡혔다. 제발 우리 팀 잘하는 사람. 아씨, 아, 진짜 에반데? 아니야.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가자, 가자. 잘하는 사람! 내가 후픽이야, 근데. 나 후픽이야. 신지드 각이면 하고, 선픽이면 럼블? 신템트리 AP 잘 어울리는 것도 좀 많이 있으니까 가보자. 아니, 다 나를 알아보는데?
아주 유명한
신지드도 저격ban 당했어. 아까 다 지나가지고. 와, 진짜 에바다. 신지드 저격ban 실화냐? 자, 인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뭐 한국 대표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이제 닉변, 강제 닉변 당했으니까 다시 그냥 탈환을 하고 싶은 마음에서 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상대팀 가렌은 승률 90% 지금 넘는 재팬컨드예요, 이분. 재팬컨드. <laughs> 진짜로. 넣고, 왜 빅 웨이브 쌓아서 미는 거예요, 이거. 카직스가 활약할 수 있도록. 오케이, 좋아요. 카직스 잘 굴리고 있어. 경험치 안 놓쳤어. 이거면 충분해. 경험치 안 놓쳤어요. 그 3개 버려도 돼. 어차피 상대 정글 망했어. 경험치만 안 버리면 어차피 딜교하는 문제 없거든요. 냥. 상대팀 텔 없어요. 유채화 가래님 저거. 이거 저거 케인이 같이 망했기 때문에 카직스가 지금 활개칠 수 있어서 상태 좋아요 지금. 이그. 눈높이 차이 느껴지니? 가레나? 아! 안 느껴질 것 같은데 방금 저 장면을 보고. <laughs> 템트 럼블 템트리 연구 아직 안 끝났어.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전화데이트 보톡.
아, 전화데이트 보톡 대신 윙크?
요즘 윙크를 못 봐서 중독 증세가 생겼어요. 윙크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해드렸어요. 균열 시옷시옷기. 아, 예, 균열 생성기. 이게 딜이 센 것 같아서 아직 연구는 안 끝났는데 일단 이걸로 가볼게요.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 딱 때마침 수정초 꺼졌죠? 나니 모리아나 아니 콩콩이에요. 나니 마님.
아이고 저런. 저런 펜티온이 와버렸잖아. 여기 지금 나서스가 텔이 없기 때문에 빨리 밀어줘야 돼. 이거 미드. 어차피 우리가 손해봐 안 밀어주면. 냥냥냥. 가렌 뭐냐? 가렌 뭐예요? Nice shutdown. 오랜만에 들어보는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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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처신 잘하라고. 어? 처신 잘하란 말이야. 재팬건드 오히려 <laughs> 인정합니다. 가는 중이긴 한데 여기서 하자. 죽으신 것 같은데. 좋다. 화르륵 화르륵. 뭐야 어디야? 안녕하세요. 아우! 그렇지! 어예. 으치. 호. 호. 사망. 좋구요. 나쁘지 않아요. 이거 그냥 균열 생성기 갈게요. 그냥 이거 팔고 고서. 좀 100골드 정도 손해긴 한데 그래도 가자. 마관템 다른 전설템 가면 5%가 친화 효과고요. 기본적으로는 싸울 때마다 추가 피해를 입히다가 최대량이 되면 추가 피해가 고정 피해가 되는. 그러니까 좀 길게 싸우면 이퀄 먼저 뿌리고 전투 상태에서 좀 오래되면은 그럼 이제 Q 작살딜이 다 고정 피해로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보면. 균열 잭스기가 세긴 해. 보면. <laughs> 재팬컨드 쿠사리 먹은 거 아니냐고? 그랬을 수도 있죠. 냐 고정 피해로 전환돼 버렸죠? 균열 잭스기? 균열 잭스기? 균열 잭스기? 훌륭하다. 균열 잭스기 딜량 진짜 믿음직하구나. 고정 피해. 딜 좀 나오네. 가렌 원콤 낼 수 있을 만큼. 사실 두 콤이긴 했어요. 한 바퀴 더 돌렸어. 쿨 타임. 이러고 다음 템트리를 이거. 이게 제일 무난해 보이더라고. 되게 퍼센템이거든요. 저것도. 저 약간 그 리안드리 느낌? 텔 봐줄까? 타워링을 하고 나서 텔 봐주는 게 확실한 이득인 것 같은데?
사줄게요. 가는 중! 냥, 냥. 이퀄 쪽으로 갈걸. 훌륭하고요, 우리 팀. Top! <laughs> 재팬 컨드 서열 정리해버렸습니다. 매우 훌륭했다. 냐, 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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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야, 지금 궁 찍혔으면 바로 죽었는데. 이걸 가게 예뻤다. 거의 fucking good인데, 이거? 뭐냐고. 아, 아파요. 그렇지. 좋습니다. 람지 썬더. 이거 팔아주고, 이거 그 치감템 필요해, 이 판. 이거 가시면 돼요. 망가개구. 이거 망가개구 모양 있잖아요. 요거 800원짜리 치감템 가시면 됩니다. AP 하실 때 럼블 하시는, 근데 럼블은 신지드보다 럼블 하는 사람이 좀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하죠? 나이스! 냐 보잇? 처신? 잘하라고. 잡아버렸죠? 그렇지. 사용 먹으면은 역전 당할 일 거의 없어. 치크. 오이. 오이. 삐용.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오이. 오이? 네, 웰던으로 구워주세요. 구워주세요. 아! 와, 이거 한 방에. 아, 펜타각이었는데. 아, 개 아깝네, 이거. 와, 작살, 저게, 가렌이 한 방에 터졌어야 되는데, 돈이 3,600원 있어가지고. 아, 개 아깝다, 진짜. 이거 진짜 아깝다. 코어는, 데캡으로 그냥 바로 꺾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잠깐 기다리면은 바로 나오니까. 데캡으로 갈게요. 카직스도 세고, 애쉬도 세가지고, 상대 마조템 별로 없어. 이게 마조템이 몇 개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다. 아이템 다 바뀌어가지고.
나이스. 오, 이퀄 하나에 오리 하나 죽어버렸지? 지져버렸지? 캐리. 이거 좀 섹시했다. 마치 내 머리숱과 같은 플레이였어. 진짜 장난 아니었군. 가자. 끝난 거 같죠? 쭉 밀면? 나이스. 아, 기모제. 오케이. 이 타이밍에 뿌리면 민병대 끊어집니다. 태어난 사람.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나이스! 와, 지워버렸다. 뭘 기여도가 빵이에요. 오지게 했는데. 럼블. 오케이. 자, 오늘은 일단은 요 영상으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영상은 일단은 1위 달리기 할 겁니다. 뭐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34점 올랐네. 챌린저 1등 MMR이라 엄청나게 많이 오르죠, 점수가. 다음 영상에서 마스터 승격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